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풍요로운 곳으로 인도하셨나이다. 내가 번제물들을 가지고 주의 집으로 가리이다. 내가 주께 나의 소원을 갚으리니 이는 내가 고난에 처하였을 때 내 입술이 언급한 것이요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들의 향기와 더불어 살진 것들로 주께 번제 희생을 드리며 내가 수소들과 염소들을 드리리이다. 셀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야, 다 와서 들으라. 그가 내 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내 입으로 그분께 부르짖었고 내 혀로 그를 극찬하였도다. 내가 내 마음의 죄악을 생각하면 주께서 내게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참으로 하나님께서 들으셨으며 나의 기도 소리에 주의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송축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셨으며 그의 자비도 내게서 거두지 아니하셨도다. Psalm 67. 시편 67편 1절. Psalm chapter 67 verse 1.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며 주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시기를 원하나이다. God be merciful unto us and bless us and cause his face to shine upon us. Selah. 그리하여 주의 길이 땅 위에 알려지고 주의 구원하시는 치유가 모든 민족들 가운데 알려지게 하소서. 오 하나님이여, 백성들로 주를 찬양하게 하시며 온 백성으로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오 민족들이 즐거워하고 기쁨으로 노래하게 하소서. 이는 주께서 백성들을 의롭게 판단하시며 땅 위의 민족들을 통치하실 것이기 때문이니이다. 셀라. 오 하나님이여, 백성들로 주를 찬양하게 하시며 온 백성으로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때 땅이 그 소산을 낼 것이요 하나님 곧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며 땅의 모든 끝도 주를 두려워하리이다. 시편 68편 1절. Psalm chapter 68 verse 1. 하나님께서는 일어나사 주의 원수들을 흩어버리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들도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연기가 날려가듯 그들을 쫓아내시며 밀초가 불 앞에서 녹아내리듯 악인으로 하나님의 면전에서 멸망하게 하소서. 그러나 의인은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들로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게 하소서.
정녕 그들로 심히 기뻐하게 하소서. 하나님께 노래하라. 그의 이름을 찬송하라. 그의 이름 야로 인하여 하늘들을 타고 달리시는 그를 칭송하며 그분 앞에서 기뻐하라. Sing unto God, sing praise to his name. Extol him that rideth upon the heavens by his name Jah, and rejoice before him. 야라는 이름은 YAH가 아니라 JAH다. 만일 당신이 Jesus를 예수와 또 Jehovah, 야훼로 부른다면 당신은 본문을 번역하기를 거부하고 있을 뿐이다. 히브리어 요드와 헬라어 이오타는 둘 다 이로 발음될 수 있지만 당신은 영어 본문을 읽는 것이지 헬라어나 히브리어 본문을 읽고 있는 것이 아니다. 이것이 정말 얼마나 어리석은지 보기 원한다면 그 입장을 꿋꿋이 지키며 제자들에 대해 예임스, 야곱인 제임스를 잘못 말한 것과 요한인 존을 잘못 말한 것이라고 말해 보도록 하라. 침례인 요한은 John the Baptist인데 그를 욘 the Baptist라고 말하는 것을 상상할 수 있겠는가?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아비 없는 자들의 아버지시며 과부들의 재판관이시라. 하나님은 고독한 자를 가족들 가운데 두시며 사슬로 묶인 자들을 데리고 나오시느니라. 그러나 거역하는 자는 메마른 땅에서 거하느니라. 오 하나님이여, 주께서 주의 백성들 앞에 나가시어 광야를 질러 행진하실 때 셀라. 땅이 진동하며 하늘들도 하나님의 면전에서 떨어지고 시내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면전에서 요동하였나이다. 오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흡족한 비를 내리시어 주의 유업이 곤비할 때 주의 유업을 견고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회중이 그 안에 거하였으니 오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선하심을 마련하셨나이다. 주께서 말씀을 주셨으니 그것을 공표하는 자들의 무리가 많도다. 군대의 왕들이 급히 도망을 치니 집에 거하는 여자가 탈취물을 나누었도다.
너희가 솥들 사이에 누웠을지라도 그 날개를 은으로 깃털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같이 되리라. 유대인들은 이집트의 노예상에서 벗어나 부유한 사람들이 되었다. 이 시대에 그들은 이방인들에게 노예 노동자들이 되었지만 그들은 다시 부유하게 될 것이고 이방인들이 그들에게 그 값을 치르게 될 것이다. 전능하신 분이 그 안의 왕들을 흩으실 때 그것이 살몬의 흰 눈 같았도다. 하나님의 산은 바산의 산 같으니 바산의 산처럼 높은 산이로다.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너희가 곁눈질하느냐. 이 산은 하나님께서 거하시고자 하는 산이니 정녕 주께서 그 안에 영원히 거하시리라. 하나님의 병거는 2만이요 천사들도 수천이라. 주께서 그들 가운데 계심이 마치 시내산에 거룩하게.